독립야구단 성남시 블루팬더스가 개막전을 앞두고 마무리 훈련에 한창입니다. 올해 경기 수도 대폭 늘어나면서 선수들뿐만 아니라 코치진도 신바람이 났는데요. 특히 올해는 투수 보강이 충분히 이뤄져 지난해보다 좋은 성적이 기대됩니다. 박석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실내 훈련장에서 웨이트 트레이닝이 한창입니다. 무거운 바벨을 들었다가 놓으면 한숨이 절로 터져 나오지만 쉬지 않습니다. 회복 훈련실에서는 투수들의 근력 강화 훈련도 한창입니다. 투구 자세를 머릿속으로 그리면서 근력을 최대한 끌어올립니다. 개막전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성남시 블루팬더스 선수들입니다. 긴장되는 개막전에 선수들은 물론 감독과 코치진도 마무리 훈련에 열중합니다. 올해 블루팬더스는 연맹 자체 리그와 경기도 리그 2개 대회에 참가합니다.
첫 해는 팀이 이렇게 좀 이렇게 모양이 잡혀가는데 시간이 좀 걸렸는데, 올해는 이제 모양이 잡혀 있는 상황에서 새로운 친구들이 빠르게 이제 흡수가 되는 상황이어서 지난해보다는 훨씬 더 좀 안정적이라고 생각이 들고.
마해영 감독은 올해 투수력이 많이 보강된 만큼 지난해 아쉽게 놓쳤던 우승컵에 대한 기대를 내비쳤습니다. 또 프로 구단에서 충분히 탐낼 만한 선수가 많이 있다며 프로 진출 성과에 대한 기대도 전했습니다. 지난해보다 늘어난 경기 수에 선수들 역시 최선을 다한다는 각오입니다.
야구 하는 연도 중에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동계 때가. 마음가짐도 다르고 다를 때에 비해 팀의 성적이 좋아야 그래도 이제 다른 사람들도 이제 아, 여기 팀이 잘하니까 한번 가봐야겠다고 또 보러 올 수도 있고, 일단은 초반에는 팀 성적이 더 좋았으면 좋겠어요.
성남시 블루팬더스의 개막전은 오는 3월 11일 양주 레볼루션과 곤지암에서 열립니다. 조금 더 안정된 모습으로 2년차를 맞는 블루팬더스가 올해는 어떤 모습을 보일지 기대됩니다. ABN 뉴스 박석호입니다.